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레위기 5장입니다. 누구든지 증인이 되어 맹세시키는 소리를 듣고도 너가 증인이 되라, 진실만을 말해라, 맹세해라, 그 소리를 들었는데 본 일도 얘기 안 하고 아는 일도 진술하지 아니하면은 죄가 있다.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누구든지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지게 되면은 모르고 만졌어도 어쨌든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다. 혹은 사람을 만졌는데 그 사람이 부정하면은 그게 어떠한 부정이든지 상관없고 같이 허물이 있게 되는 겁니다. 레위기를 보면은 이제 계속해서 나오게 될 건데요. 사람이 부정해지는 게 몇 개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문둥병 환자 같은 경우도 그렇죠. 문둥병 환자는 만지는 사람도 같이 부정해져요. 그래서 지나갈 때 사람이 가까이 오면 문둥병 환자가 자기 입으로 스스로 나는 문둥병 환자다, 나는 문둥병 환자다 그렇게 경고를 했다고 하네요. 조금 마음이 아프죠. 예수님께서는 고쳐주셨고 그랬는데, 또는 기억나게 되는 게 혈루병 여인 기억나시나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다 같이 나오는데, 근데 마가복음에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이 돼 있어요. 몸에서 피가 흐르면 그것도 부정해집니다. 그래서 그걸 위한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레위기 15장 가게 되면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 여자는 12년 동안 혈루가 있었어요. 계속해서 부정한 상태였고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든데 영혼까지 힘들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날 저주한 게 아닌가, 내가 계속 왜 부정한 여인이어야 되나, 사람들도 만날 수 없고 만지지도 못하고, 그리고 그 여인이 있던 자리에 거기에 같이 앉을 수도 없어요. 그 여자가 앉았던 곳에 거기에 또 앉게 되면 그 사람도 부정하다 그러거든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그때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나가가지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만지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진 게 아니라 뒤에서 예수님의 겉옷의 그 끝부분을 만진 거거든요. 근데 그 근원 자체가 말라버려요. 병의 근원이 말른지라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건 큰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볼 필요도 없다는, 예수님에게 내가 닿기만 하면은 안수받을 것도 없고 닿기만 하면 낫는다는 그런 큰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병이 낫게 되는데 참 멋있는 용기입니다. 제가 이걸로 설교대회에 나가서 설교를 했었거든요. 이거 15장 가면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히요. 근데 <laughs> 자, 혹은 누구든지, 여기 하나 더 말할 게 있네요. 혹은 시체를 만지게 되면은 부정해져요. 사람의 시체도 그렇게 부정해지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 비유를 얘기하시면서 어떤 사람이 강도를 당해가지고 또 맞아가지고 쓰러져 있었는데 거의 죽은 것처럼 보였거든요. 거의 시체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제사장과 레위인은 안 만지고 피해갔습니다. 왜냐하면 만지면은 부정해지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른 거예요. 근데 사마리아인이 그것을 보고서 만지고 치료해주고 고쳐주고 또 어떤 곳에 데려가서 거기서 돌보게 하고 돈도 주고 내가 다시 돌아와서 또 부족한 것이 있으면 내가 돈을 더 지불하겠다. 잘 보호해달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물어봐요. 누가 그 강도당한 자에게 이웃이냐 그랬더니 사람들이 사마리아인입니다. 그랬더니 너희도 그렇게 해라 그러잖아요. 그것이 오히려 예수님이 말하시는 그런 율법의 완성이에요. 우리가 이 말씀을 다 보면서 하나하나 따닥따닥 이렇게 따라가는 거 너무너무 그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에 원래 하나님이 말하고 싶었던 게 뭔지 그것을 깨달아야 돼요. 예수님이 하고 싶었던 말은 시체처럼 보이면 만지지 마라. 그래서 피해가라. 그게 아니었어요. 만져라. 치료해줘라. 그를 회복시켜라. 그거거든요. 사랑의 법이 그게 완성입니다. 모든 허다한 죄를 덮는 거예요. 사랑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잘 믿고 뭐 해야 되냐? 다시 구약으로 돌아와서 하나하나 <laughs> 따박따박따박 지키고 그게 아니라 완성된 율법, 완성된 예언, 그것을 봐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율법과 선지자의 완성이기 때문에 그 완성된 게 뭘까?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사실 죽은 자처럼 맞아서 쓰러져 있다는 게 하나님의 디자인에 안 맞잖아요. 창조의 디자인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인간이 다칠 수도 없었고 아플 수도 없고 죽을 수도 없고 그런 거였는데 회복시켜야죠. 만져야 돼요. 그리고 살려야 되고 그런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아야 되는데 그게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게 그렇게 도움이 필요한 겁니다. 사실 우리가 기도할 것도 뭘 말해야 될지도 몰라요. 우리가 뭘 말해야 되는지도 알지 못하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겁니다. 자, 누구든지 무심 중에 입으로 맹세를 하게 되는데 이것은 헛맹세를 한 겁니다. 그것을 깨닫게 되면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자복을 하고 속건제를 드려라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게 속건제를 드려라 그러는데 여기는 또 속죄제라고 나오거든요. 양떼, 암컷, 어린 양, 염소. 이것은 속죄제에서 평민들이 드렸던 거잖아요. 4장에서 나오게 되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여기는 왜 속건제를 드려라 그러고 여기는 왜 속죄제인가? 오타가 아닌가? 잘못 쓴 거 아닌가?
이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건이라는 게 허물이라는 뜻이고 이거는 죄거든요. 이거 속건제는 허물에 대한 것을 지불하는 거고 이거는 죄에 대한 값을 치르는 거예요. 이것이 이렇게 교차돼서 쓰이는 걸 볼 때 의미가 두 개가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도 보시면은 죄가 있나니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죄랑 허물이 이렇게 교차돼서 쓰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허물과 죄가 교차돼서 쓰이고 있는 거거든요. 의미가 비슷한 게 아닐까. 그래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밑에도 이렇게 나와요. 그렇게 여겨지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이걸 굉장히 구분해요. 속죄제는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계명을 어겼을 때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 이거는 인간 대 인간의 계명에 대한 것을 어겼을 때 하나님께 드리는 거다. 그렇게 보기도 하는데, 어쨌든 여긴 교차돼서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해서 속죄할 것이다. 만약에 힘이 어린 양을 드릴 만큼 형편이 미치지 못하면은, 좀 가난하면은 그 번가를 속하기 위해서 산비둘기 둘, 집비둘기 둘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드릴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속죄의 제물을 드릴 수 있는데, 근데 이것도 안 되면은, 만일 힘이 그것도 드릴 형편이 못 되거든, 그러면은 고운 가루 에바의 10분의 1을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 제물을 드려라, 이렇게 나오게 돼요. 에바의 10분의 1이면은 한 2.2리터 정도 되는 분량입니다. 이것으로 드려라 그런데, 고운 가루 드리는 거는 소제였잖아요. 곡물의 제사. 근데 이거는 속죄제이기 때문에 곡물로 드려도 좀 다르게 드려요. 일단은 기름하고 유향을 같이 놓지 못하게 됩니다. 이거 같이 놓던 게 고운 가루랑 기름과 유향을 같이 태워드린 게 소제였잖아요. 근데 이건 소제가 아니라 속죄제이기 때문에 죄에 대한 값을 치르는 거기 때문에 소제처럼 드릴 수 없습니다. 이것을 하나님한테 드려라. 제사장이 좀 가질 수 있다. 이건 소제처럼 가질 수 있어요. 나머지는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서 그릇 범죄하게 되면은, 그릇 범한다는 게 부지중에 하거나 아니면은 모르고 하거나 아니면은 실수로 범죄한 것을 말했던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께 또 속건제를 드리게 되는데요. 몇 세겔 은혜에 상당한 흠없는 수양으로 하나님께 드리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성물에 범죄한 것을 갖게 되는데 5분의 1 정도를 더 해서 제사장에게 주게 돼요. 그리고 또 누구든지 여호와의 금령 중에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다. 너는 지정한 가치대로 제사장에게 가져와라. 제사장은 그의 부지 중에 그를 범한 허물을 위해서 속한즉 그가 사함을 얻을 것이다. 이것이 속건제니 그가 실로 여호와 앞에 번거함이라. 자, 여기도 사실은 속건제거든요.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은 여기까지가 5장이고요. 여기서부터 6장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볼 때 여기까지 계속해서 속건제에 대한 내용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까는 헛맹세였는데 이것은 거짓 맹세를 하는 겁니다. 강도질하거나 아니면은 전당 잡거나 물건에 대해서 뭐 늑봉하거나 그랬는데 사실을 부인하고 남이 잃은 물건에 대해서 얻었는데 거짓 맹세를 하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한테 속건제를 드리게 돼 있어요. 근데 5분의 1을 더해서 돌려주게 되거든요. 삭개오가 사실은 5분의 1만 더해서 주면 됩니다. 토색한 것, 강제로 뺏은 거거든요. 쉽게 말하면은 뭐 전당 잡거나 강도질하거나 늑봉하거나 뭐 그런 것에 대한 겁니다. 근데 삭개오가 한 게 토색한 거 이런 거에 해당하는데 5분의 1만 더 돌려주면 되는데 근데 4배나 갚겠나이다 그래요. 그것은 도둑질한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양이라 뭐 소라든지 그런 것을 도둑질하면은 4배나 5배를 갚게 되는데 그것과 연결이 돼요. 네, 예수님께서는 너 왜 하나님 말씀 바꾸냐 그러지 않고 오히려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그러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에 이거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